언니, 금융업계 연봉은 센 편이에요? 야근은 많은 편이에요? 직장 내 남녀 비율은 어떻게 돼요? 잘생긴 남자 직원 있으면 언니 저 소개시켜줘요. 선배님, 오랜만이에요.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
나 취업했어. 나는 삼성생명 서비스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우리 회사는 보험 사고를 접수하고 심사하고 지급하는 업무를 하고 있어.
선배님은 학교 생활에 어떤 점이 취업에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?
우리과 교수님들이 금융 컨퍼런스나 금융 대전에 많이 데리고 가잖아. 그때 했던 경험들이 시야를 많이 넓혀주고 취업할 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. 경영, 경제, 보험, 증권, 은행 등 다양한 전공 과목을 배우니까 내 적성이 어떤 게 더 맞는지 쉽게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아. 그리고 이건 내가 못 해본 건데 내 친구들 얘기 들어보니까 취업 프로그램이 많이 도움되는 것 같더라. 회사의 동향이나 면접 예상 질문들을 만들어주셔서 많이 도움되는 것 같으니까 너도 한번 꼭 참여해봐.
선배님은 직장 고를 때 기준이 뭐였어요?
회사와 직원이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곳이 내가 회사를 고르는 기준이었어. 그래서 취업 카페나 직장인 후기 아니면 선배님들한테 조언을 구해서 많이 찾아봤던 것 같아.
그렇구나. 선배님, 마지막 질문인데요. 혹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어요?
나는 지금 회사에서 지원하고 있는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전문심사 보험 자격증을 따려고 준비 중이야.
선배님, 저도 앞으로 선배님처럼 열심히 하면 저도 취업할 수 있겠죠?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, 선배님. <laughs>